자, 오늘 본문은 민수기 삼십오 장 마지막 부분의 본문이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도피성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어, 죄 중에 특별히 사람을 죽인 죄와 관련해서 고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자를 어떻게 치리해야 될지, 그리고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을 때, 실수로 어, 살인죄를 범했을 때 그 사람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내일 본문이 민수기의 마지막 장인 삼십육 장 기업과 관련된, 또 여성에게 기업이 세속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reminding 해주는 본문으로 민수기가 마쳐지게 되고, 목요일부터서는 우리가 히브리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한 구절 한 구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하니 얼마나 기쁘고 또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 아침에도, 오늘 보니까 벌써 십일월도 절반이 지났어요. 오늘 십오 일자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이고요. 한 번만 더 주일을 맞이하면 벌써 이제 십이월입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저희 교회도 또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보니까 기도응답 받은 성도님들이 참 많으세요. 물론 여전히 기도응답이 더뎌서 신음하고 기도하는 성도님들도 계시지만, 기도응답 주신 그런 간증 있는 성도들의 삶도 정말 얘기를 들을 때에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 하세요. 예, 입술로 고백하는 자 시인한 대로 되리라. 아, 믿, 믿음도 구원도 시, 믿음 입으로 시인한 대로 되고요. 기도 응답도 시인하고 고백한 대로 됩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하나님 그 기도대로 또 그렇게 일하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민수기 삼십오 장 끝부절, 끝, 어, 후반부 이십이 절부터 끝절까지 말씀은 아, 도피성과 관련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고의로 죄를 지었을 때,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 첫 번째 파트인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실수로, 정말 그럴 의도가 없는데 어떻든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면 그 유족들은 그 억울함을 어디에다 호소를 해야 됩니까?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죄를 어떻게 속, 어, 속할 수 있습니까? 치를 수가 있습니까?
실수로 부지중에 죄를 어, 지었을 때에는 이십오 절에 보세요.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여기 피를 보복하는 자는 누구를 얘기합니까? 그 유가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피해자의 가장 가까운 부모나 친척이나 가까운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국가 안에서의 법조 체계가 잘 마련된 그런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억울함을 어디에 호소할 것입니까? 그래서 피를 보복하는 자가 그 자기 가족, 자기의 친척을 죽인 자를 어떻든 샅샅이 찾아내서 그것을 보복하는 것이 사회 정의라고 그 고대 사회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부지중에 실수로 이 살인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일단 건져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히브리어의 건져내다가 이 구원입니다. 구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셨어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의 종으로 노예로 살고 있었을 때 엑소더스, 거기서 건져내셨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물에서 건져냄을 받은 자다라는 뜻 아닙니까? 거기서 건져내서 어디로 가요? 도피성으로 이십오 절에 보세요. 돌려 보낼 것이다. 그리고 어디, 언제까지 거기서 거주해야 되냐? 그 당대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서 건져내야 된다. 죽지 않으면요, 그냥 평생을 도피성에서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죽게 되면 그 사람은 거기서 나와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고, 피를 보복하는 자가 그에게 원수를 갚을 수 없다라는 규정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여러분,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피해야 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당시 영적인 지도자인 대제사장의 죽음은 그 당시 도피성으로 피한 모든 자의 죄값을 대세, 대제사장의 생명값으로 치환하여서 그들의 죄가 대제사장이 죽으면 사해진다 라는 영적 원리를 적용하여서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들의 죄값이 속전, 속전을 받았다. 그들의 죄값이 값을 치르게 되었다 라는 것을 그렇게 의미하여서 이제 그에게 더 이상 그 부지 중에 실수로 지은 죄로 하여금에 그의 죄값을 그 당사자에게 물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것이죠.
아, 여러분, 어제 제가 도피성의 히브리 단어를 다른 본문에서는 뭐라고 번역을 하고 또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고 말씀드렸습니까? 보호소, 은신처, 피난처, 피할 곳, 이런 것이 다 도피성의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찬양한 대로 나의 피난처 되신 예수, 나는 주님께 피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그 피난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도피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을 오늘 우리에게로 치환하여 적용하면 두 가지로 적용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에게 피한 자는 그분의 죽음이 나의 죄 때문에 그분이 돌아가셨다라고 인정하며 고백하며 믿고 취하는 자에게는 더 이상 그 사람의 죄를 그 사람에게 물을 수 없다라는 거죠. 이게 대제사장이 죽일 때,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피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그렇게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이 어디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서 명확하게 그분이 우리의 대제사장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여기 그냥 제사장, 대제사장이 아니고요, 큰 대제사장이에요. 유일한 한 분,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누구예요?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할렐루야. 그분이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가 속함받았다. 할렐루야. 그래서 피를 보복하는 자는 우리에게로 치환하여 적용하면 원수마귀 사탄마귀, 우리를 참소하는 자. 너 어제 그 죄 지었지? 너 일 년 전에 그 죄 짓고 있지? 너 아직도 그 죄 여전히 반복적으로 짓고 있지? 라고 우리를 참소하며 내가 너의 죄값을 물을 거야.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들을 축귀하시는 사역 하시는 목사님들을 보면은 죄가 그 사탄 마귀가 그 귀신 들린 자의 입술을 통해서 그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들의 과거의 죄를 들춰낸대잖아요. 왜요? 그 죄로 묶, 묶으려고. 그래서 자기로 하여금 이 사람에게 떠나지 못하게 하려고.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귀신 떠나, 떠나, 귀신 떠나보내는 사역을 누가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 사람이 하는 겁니까? 최영천 목사가 하는 겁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래서 뭐 얼마 전에도 뭐 모 연예인이 어 뭐 점을 봤는데 어 뭐가 보이네, 어 앞으로 몇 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네. 그래가지고 어 그 무당 어딨냐고 막 찾으니까 세상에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아니 분명히 귀신은 과거는 알지만 미래는 모른다고 하지 않았냐고, 어떻게 그 무당이 미래 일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제가 박효진 장로님 채널을 보면서 정말 많은 동의를 받았는데 어, 그 사람이 그 일을 할 것 같아서 미리 그것을 예단하고 예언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문제로 묶이게 하려는 사탄의 전략으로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 그때 제가 무릎을 탁 쳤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사람은 들린 대로, 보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그 상황에 묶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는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분명히 선포하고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를 묶이게 하려고 하고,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심지어 과거에 분명히 있었던 그 죄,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지금도 영적으로 묶여 있어서 지금도 신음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우리를 우리 스스로가 자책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고 죄책감을 갖고 살게 하려고 하는 모든 어둠의 권세, 사탄 마귀의 계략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서 취소되었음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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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이 다 감당하셨어요. 과거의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앞으로도 우리가 지을 죄까지도 예수님이 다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도피성으로 피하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값이 온전히 사해졌음을, 치러졌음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러면 앞으로의 죄도 다 예수님께서 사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맘 놓고 죄를 지어도 되는구나. 이렇게 적용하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로마서 말씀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어찌 그가 죄 사함 받은 자라면, 일만 달란트 탕감받는 자람 받는 자, 받았던 자라고 믿는다면 어찌 그럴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되죠. 오히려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고 다시는 그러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그분과 함께 살고, 그분과 함께 먹고, 그분과 함께 마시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오전에 제가 우리 정한수 집사님 쓰신 곡이 있어요. 그걸 오늘 혜빈 형제 작업실에 가서 이제 보컬 녹음을 해야 돼요. 근데 정한수 집사님의 그 가사를 쭉 보면 그거예요. 하나님, 내 연약함, 늘 넘어질 수 있는 나의 죄, 그러나 하나님 은혜로 오늘 하루도 오늘 한 걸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우리의 평생의 삶이 주와 함께하는 삶, 주와 동행하는 삶. 할렐루야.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인생의 목적은 이거예요. 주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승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연봉을 작년보다 올해, 올해보다 내년에 더 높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주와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거룩해야 되겠죠. 구별돼야 되겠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무슨 얘기예요? 내가 너희와 동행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싶으니 너희는 거룩하고 죄짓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목적과 이유가 뭐예요? 너희 어디 한번 가나안 땅 들어가면 죄 짓는지 안 짓는지 한번 볼 거야. 이렇게 테스트해 보려고, 시험해 보시려고 하시, 주신 말씀이 아니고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고 싶으셔서. 근데 우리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는요, 너무나도 죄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위해서 내어주신 거예요. 그 정도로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주와 동행하시기를 원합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주님과 동행하시겠습니까? 어제 한 그 가죽 공방 하시는 분이, 그분도 목사님 자녀, 자녀분이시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아버지가 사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저희 아버지도 이렇게 개척교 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교, 교회가 돌아가실 때까지 크게 부흥하시지는 못하셨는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제가 피케이이기 때문에 목사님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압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에게 뭐라고 하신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저 힘들지 않습니다. 저는 개척하고 목사가 됐습니다. 저는 그전에는 전도도 안 했고요. 저는 그전에도 한 영혼에 대한 의미도 몰랐습니다. 저는 개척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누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십시다. 여기 큐티 말씀 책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구십이 페이지에 세 번째 단락 적용점과 관련해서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고의로 살인을 범한 자라고 하면서 그 세 번째 줄에 보시면은 죄를 단호히 처리하고 다스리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의 삶 전체를 잠식해버린다 라고 하면서 창세기 사 장 칠 절을 인용하고 있어요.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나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다 라는 표현을 하세요. 그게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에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그 죄 사탄의 참소와 간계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의 삶 가운데 거룩하게 살지 못하도록, 주와 동행하지 못하도록 사탄 마귀가 또는 죄가 우는 사자와 같이 웅크려가지고 웅크려서 언제 저놈 넘어뜨릴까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단호히 처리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동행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부분에 적용 질문이 무엇입니까? 그 보라색으로 된 질문 보세요. 나에게 돈, 주식, 게임, 음란, 자녀 집착, 성형, 약물 등 어떤 중독의 죄가 있습니까? 단호히 처리하지 않으면 주와 동행하기 어렵고, 아무리 머리로는 도피성이 예수님인 줄 알지만 예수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삶을 살기가 어렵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 모두가 저를 포함해서 하나님의 음성 앞에 찔림을 받으십시다. 그리고 찔림만 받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정말 주와 철저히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께 피하고 그분의 죽음이 나의 죽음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며 미래의 죄까지도 다 탕감받았다는 사실이 죄에 오히려 더 노출되는 그러한 저급한 신앙과 삶이 아니라 더 죄에 민감하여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더 주님, 주님을 닮아가고 더 주님과 함께하는 삶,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이제 설교를 마쳐야 되는데 자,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고 당부입니다. 부탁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두 번째 도피성이 공동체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제가 성도님들하고 이렇게 심방을 해보면 온리교회에 소속이 되어서 저를 통해서 또 온리교회를 통해서 영적인 꼴을 먹고 마시는데 다른 루틴으로 이렇게 다른 공동체나 다른 목사님에게 또 영적인 꼴을 먹고 그 루틴대로 혹은 그 개인적인 삶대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는 제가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온리교회 소속이 돼 계시면 교회에서 제안하는 신앙생활부터 제대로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에서 매일마다 성경 일 년 일 독을 위해서 이 본문을 읽으시라고 제안하고 하는데 그거 안 하고 다른 거 하고, 내 영적인 지도자와 아비가 최영천 목사님인데 최 목사님 말씀은 이래서 싫어 저래서 싫어 그래서 유튜브에서 다른 유명한 목사님 말씀으로 영적인 꼴을 먹고 하는 거, 공동체 질서상 제가 마음이 불편한 걸 떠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온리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로 작정하셨다면 교회에서 제안하는 큐티책, 교회에서 제안하는 성경 통독 루틴, 교회에서 제안하는 영적인 꼴과 그 양식을 잘 받아 먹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이 아침에 새벽제단 말씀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피성 되신 예수님께 우리가 피함으로 우리에게 떨어질 심판과 저주를 우리가 면제받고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죄 때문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이 아침에 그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예배제단, 새벽제단, 기도제단 가운데 주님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찔림을 받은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들은 부분이 있다면 그 말씀 붙잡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주 안에서 응답받게 될지어다. 응답되게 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준비하는 자녀들, 이제 내일 곧 수능이 온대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컨디션과 내일 하루의 모든 일정을 붙잡아 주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사람의 진로와 앞길과 미래를 책임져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 붙잡고 자녀된 권세를 취하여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간구하며 기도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